안녕하세요. 제가 이 화목난로, 거꾸로 타는 화목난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현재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화목난로에 대해서 최고의 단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저만 그런가 싶어 가지고 이 화목난로, 거꾸로 타는 화목난로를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하고 이래 해서 한 5분 정도를 제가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근데 화목난로, 이게 거꾸로 타는 화목난로의 최고의 단점이 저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모두가 다 같은 의견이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고 이 화목난로가 젖은 나무를 뗄 수가 없다는 걸 다들 새삼 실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화구가 지금 안에 보면 이 화구 자체 안에 이 숯이 없고 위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재가 완전 연소가 돼서 밑에 숯불이 없습니다. 숯이 없어서 이게 중간 도중에 꺼져버리는 그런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젖은 나무를 떼서 그러나 싶어서 물어봤거든요. 이리저리 다 물어봤더니 젖은 나무를 떼지 않아도 이 화목이, 이게 나무가 위에서 이렇게 넣게 되면, 가득 넣게 되면 이제 자발적으로 이렇게 스스로 내려가지를 못하고 오래 타기 때문에 그 밑에 재가 저렇게 지금 현재는 내 일부러 열어서 이렇게 떼는데요. 숯이 없고 밑에 그냥 깔끔하게 그냥 재만 남기, 재도 그냥 뭐 아주 소량만 남기 때문에 숯불이 없어서 불이 자주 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화목이 거꾸로 타는 화목 보일러라 하는데, 거꾸로 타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그런 단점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이 안에 이 나무를 집어넣는 이곳에 나무를 이렇게 큰 장작을 떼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작은 나무를, 화목을 잘라서 떼게 되면 그 현상을 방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물론 다 계속 다 젖은 나무를 이렇게 떼는데요.
이렇게 지금 집어넣게 되면 저 끝에서 나무가 작기 때문에 걸림 현상도 없고 이게 쭉 내려가고 계속해서 이게 숯이 남아있는 거 이상으로 이게 내려가게 됩니다. 내려가게 되면 이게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타는데요. 생나무를 떼도. 근데 마른 나무하고 자체 비교해보면 열은 젖은 나무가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저도 이번에 발견한 건데요. 마른 나무의 화력이 예를 들어서 50이라 치면은 이 젖은 나무가 불이 붙어서 타기 시작하면 한 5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비율로 따지면은 뭐 큰 건 아닌데, 젖은 나무가 마르면서 수분도 생기고 이래서 열 전도하는데 조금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화목 난로 요거를 사용은 참 잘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히 하자가 없는데, 근데 불이 꺼짐 현상이 한 번씩 생긴다는 거 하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또 이거는 대용량이기 때문에 난로가 아니고 이거는 보일러입니다. 이건 보일러인데 공정이 한 40% 정도 완성이 됐는데요. 40% 정도 됐는데, 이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거꾸로 타는 방식을 약간 변형을 해서 이제 불을 가두는 형식입니다. 이거는 이게 보게 되면 투입구는 조금 작으면서 안에서 확산되는 통 자체가 이렇게 오뚜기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이런 형태로 하면 불을 안에 가두는데 많이 용이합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 아웃사이드 이 부분에 이제 저 코일 파이프를 말아 놓은 거를 씌울 건데요. 이제 열이 얼마큼 발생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열이 발생하는 이제 정도에 따라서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씌울 건지 이제 결정이 될 건데요. 현재로서는 이 거꾸로 타는 화목 난로의 단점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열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사실은. 물론 난로 자체는 열이 300도 이상 넘어가면 사용하기가 불편한데요. 그래서 300도 안쪽으로 뭐 300도에서 250도 선상을 맞추는 것이 좋은데요. 안 그러면 화재 위험도 있고 그래서 그것까지는 다 좋았는데 불 꺼짐 현상이 생기는 거, 이거 한번 생각하셔 가지고 그게 왜 그러는지, 저는 원인이 화목이 너무 나무를 이렇게 큰 거를 떼게 되면 그게 걸려서 내려가지 않는 그런 현상이고요. 이게 숯이 밑에 한정적으로 남아야 되는데 남지 않는 그런 원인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게 잘라서 이렇게 한번 떼보는데요. 작게 잘라서 떼보니까 그런 현상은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화목난로 만드실 의향이 있으시고 만들 계획이 있으신 분은 이 중간에 나무가 꺼지는 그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대책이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나무를 짧게 자르면 됩니다. 나무를 짧게 짧게 잘라서 하면은 그것을 커버를 할 수가 있고요. 저는 현재까지도 이게 젖은 나무를 떼기 때문에 뭐 어떻게 마른 나무를 떼시는 분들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중간에 불 꺼짐 현상이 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화목난로를 이 떼시는 분을 5분을 상대로 해서 내가 이렇게 직접 조언을 들었고 거기에 대한 문제점도 들었던 것이니까 한 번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고 그 부분을 어떻게 커버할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 입장은 분명히 그렇게 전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이 보일러는 완성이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찍어?
그리고 이렇게 고구마도 밤도 이렇게 구워 먹습니다. 아주 멋지게 됩니다. 통닭도 구워 먹고 바베큐도 해 먹고 다 좋은데요. 이렇게 다 좋은데 단점이 그게 하나가 발견이 됐음으로 인해서 그 부분을 커버할 수 있는 어떤 다른 부분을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